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광주은행과 체결한 시금고 약정기간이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 만료됨에 따라 차기 금고 운영을 위해 두 개 금고를 일반 경쟁 방법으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올해 칠월 행정안전부의 지방자치단체 금고 지정 기준이 개정됨에 따라 지역조합까지 대상 금융기관이 확대됐고 재정 분리를 통한 안정성 등을 위해 두 개 금고 체제를 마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일 금고는 일반 회계와 열세 개 특별회계를 운영하고 이 금고에서는 열일곱 개 모든 기금과 수질 개선 등 네 개 특별회계를 운영합니다. 이천십이 년 일반 회계와 특별회계, 기금 예산액 중 평균 자금 보유액의 일 금고와 이 금고 비율은 각각 구 대 일 수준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시월 삼십일 신청 대상과 절차 등을 공고했으며 십일월 말까지 차기 시금고를 지정할 계획입니다. 내년 칠월부터는 광주 시내버스와 농어촌 버스의 환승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광주시는 광역 대중교통 환승 시행을 위해 이천십일 년 이월부터 환승 방법에 대한 논의를 해왔으며 십일월 중 자치단체 간 협약을 체결하고 내년 칠월부터 환승 제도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환승이 가능한 지역은 나주시 담양군, 화순군, 함평군, 장성군 등이며 시내버스와 농어촌버스, 광주 시내 지하철과 마을버스 간의 환승이 가능합니다. 환승 이용객은 하차 후 삼십 분 이내에 일 회 환승을 기준으로 교통카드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환승 요금을 부담하게 되며 광주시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광주시를 왕래하는 연간 천백육십팔만여 명 중 삼백사십만여 명이 광역 환승을 이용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광주시와 교통안전공단 호남지역본부가 십일월 삼십일까지 하반기 화물 운수사업 불법행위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번 특별단속은 화물 운송시장의 투명성 확보와 운송 질서 확립을 위한 것으로 시구 교통안전공단 직원 열아홉 명이 다섯 개 반으로 나누어 단속을 실시합니다. 단속반은 화물 운송업체와 주선업체를 중점적으로 경영 실태 등을 조사할 예정이며 특히 화물 운송사업의 다단계 거래 금지 위반, 자가용 화물자동차 유상 운송행위와 밤샘 주차, 불법 구조 변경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합니다. 특별 단속 기간 중 다단계 거래 금지 위반으로 단속된 업체는 사업정지 이십 일이나 최대 삼백육십만 원의 과징금 등의 처분을 받게 되며 자가용 화물자동차의 유상 운송 행위는 경찰 고발과 육 개월 사용 정지, 밤샘 주차는 최대 이십만 원의 과징금을 처분받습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스마트폰 앱의 이용을 활성화해 도로명 주소를 알리기 위한 홍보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최신 프로그램인 주소 찾아 앱을 통해 자기 집 건물 번호를 촬영하면 추첨을 통해 예순 명에게 아이패드와 차량용 블랙박스, 온누리 상품권 등의 상품이 제공됩니다. 당첨자는 십일월 십사일 도로명 주소 안내 홈페이지와 개인 이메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가 전국 청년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시정에 반영하기 위한 이천십이 청년대학생 아이디어 컨퍼런스의 공모자를 모집합니다. 현직 공무원을 제외한 이십 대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시정 전 분야에 걸쳐 신규 시책 아이디어와 개선 방안을 접수받습니다. 당선자에게는 최고 삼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며 십일월 오일까지 광주시청 홈페이지나 창조도시 정책기획관실로 우편이나 방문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전국의 지적 전산 시스템을 활용해 조상이나 본인 명의 토지를 찾아주는 사업인 조상 땅 찾아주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열람을 원하는 시민은 제적등본이나 기본증명서, 가족관계 등록부, 신분증 등을 지참하고 시청이나 가까운 구청을 방문하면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 일월 일일 이전 사망한 조상의 토지는 호주 승계자만 열람할 수 있고 이후 사망의 경우에는 배우자와 자녀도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